새로운 환경 과제를 마주한 지금, 한 기업은 정직과 혁신의 길을 선택하여 걸어오고 있습니다. 스프레이 페인팅 부스와 집진 시스템의 선두주자 니어스. 환경 친화적이고 기술 집약적인 솔루션으로 깨끗한 공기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공기역학과 압력 제어 기술을 통해 니어스는 공기 중의 미세한 입자까지 정밀하게 걸러냅니다. 니어스의 대표 제품 파샬부스는 고객의 요구에 맞춰 완벽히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이미 국내 최고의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니어스의 도장부스는 크기에 제한이 없습니다. 니어스의 도장부스는 철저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정교한 용접, 단단한 조립, 세심한 시트 부착까지 장인의 손길이 모여 하나의 명품으로 탄생합니다. 니어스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연구와 끝없는 노력으로 더 나은 기술, 더 깨끗한 환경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편법으로 이익만을 좇는 기업들과 달리 니어스는 언제나 정직과 신뢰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최근에는 AI 기반 디지털 냄새 센서 기업 어드벤트와의 협업을 통해 미래를 향한 새로운 가능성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봇 도장 기술의 도입으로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니어스는 작업자의 안전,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제청년환경연합회와의 네트워크를 통해 니어스는 진정한 환경 친화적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니어스, 신뢰할 수 있는 혁신 그리고 미래를 지키는 기술. Nature in Us. 니어스가 만들어 나갑니다.